안녕하세요. 박물관 알려주는 우리 역사쌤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기상 관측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국립기상박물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국립기상박물관은 지하철 5호선 서대문역 4번 출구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요. 강북 삼성병원과 돈의문 박물관 마을 사이길로 직진하신 후 서울시 교육청을 지나 위쪽 언덕에 위치하고 있어요. 국립기상박물관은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며 매주 월요일과 1월 1일 설날 추석 당일은 휴관입니다. 주차장은 건물 뒤쪽에 있어요. 국립기상박물관이 자리한 이곳은 1932년부터 경성측우소 청사로 신축되었고 1939년 동쪽으로 2층 건물이 증축되어 현재의 모습이 되었어요. 그리고 기상관측과 기록의 연속성을 인정받아 본관 건물과 우량계실, 계절 관측의 표준이 되는 단풍나무와 벚나무의 식재지가 2014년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되었고 2017년 세계기상기구에서는 이곳을 100년 관측소로 지정하였어요. 이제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출입문은 건물 뒤 주차장 쪽에 있어요. 전시관은 1층과 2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층에는 화장실과 유모차 보관 및 사물함 이용이 가능하며 휴게실이 있어요. 국립기상박물관은 근대 건축학적 의미를 지닌 서울기상관측소 건물의 원형을 복원하여 기상과학문화의 과거부터 현재의 유물 및 자료를 전시하고 있어요. 제1전시관은 전통사회에서의 기상관측에 대해 설명하고 있어요. 농업 기반의 전통사회에서는 일기의 변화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어요. 다양한 일기의 변화에 대한 기록은 삼국사기, 삼국유사, 고려사, 천동상위고 등에서 볼 수 있어요. 조선시대에도 한해 농사를 좌우하는 비와 관련해서 더욱 큰 관심을 가졌어요. 비의 은혜를 뜻하는 우택은 전통사회에서 비를 측정하는 방식으로 비온 날 호미나 쟁기의 날이 땅에 들어가는 깊이를 재서 비가 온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택은 땅의 성질이나 측정하는 사람에 따라 측정값이 달랐어요. 세종대에는 도량형이 정비되고 측우 제도가 마련되었어요. 측우기의 발명과 더불어 다양한 관측기구와 방법들이 고안되고 전문적인 관측과 기록은 중앙관서인 관상감에서 담당했어요. 제2전시관에는 측우기에 대한 설명과 관련 유물이 전시되어 있어요. 1441년 발명된 측우기는 문종이 세자 시절에 서운관 관리들과 함께 만든 것이에요. 측우기는 서양의 우량계보다 200년 먼저 발명되었고 오늘날 발명의 날의 기원이 되었어요. 1442년 이후 궁궐은 물론 전국 각지에 측우기가 설치되었어요.
국립고궁박물관에 소장된 주척은 측우기의 양을 재는 자로 사용되었고 포백척은 측우대를 재는 자로 사용되었어요. 국립기상박물관에는 국내 유일한 측우기인 공주 감영의 측우기와 대구 경상감영 측우대와 관상감 측우대를 보실 수 있어요. 빗물의 양을 측정하는 측우기는 측우대의 홈에 올려놓고 사용했어요. 1915년 일본인 기상학자 와다유지에 의해 국외로 반출되었다가 1971년 환수된 공주 감영 측우기에는 제작 시기와 크기 등이 적혀 있어요. 평균 높이는 31.2cm, 지름은 14.5cm이며 바닥 명문에는 관리 담당자로 통인, 급창, 사령이 지명되어 있어요. 측우기는 3단으로 분리되며 빗물이 밖으로 튀지 않도록 둥글게 설계되었어요. 중앙에서는 서운관원이, 지방에서는 수령이 직접 주척을 이용해 강우를 측정하는데 비가 오기 시작한 때부터 그친 때까지의 일시를 적고 강우를 척, 촌, 푼 단위까지 측정해 기록했어요. 임진왜란 등으로 세종대의 측우기가 소실되자 영조는 세종의 측우 제도를 복원하였고 포백척을 기준으로 측우대를 제작하였는데 이는 땅에 떨어진 빗물이 흙과 함께 튀어올라 측우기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계한 것으로 짐작하고 있어요. 2층 3전시실은 개항기 이후 근대의 기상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곳이에요. 1876년 개항을 기점으로 조선의 기상관측 방법은 변화하였는데 조선은 인천, 부산, 원산 개항장에 해관을 설치했고 해관은 온도, 풍향과 풍속, 강우 등의 기상 상황을 관측했어요. 1904년 인천을 시작으로 목포, 부산, 원산, 용안포 등 5개 지역에 임시 관측소가 설치되어 기상 관측을 기록하였는데 목포 측우소의 기상관측 기록물은 그 가치를 인정받아 2022년 12월 20일 국가등록문화재로 등록되었어요. 이 밖에도 다양한 근현대 기상관측 자료를 전시하고 있어요. 관측과 기록이 전산화된 현대의 기후 측정 기구들도 살펴볼까요? 기상 관측용 설비가 설치된 백색 나무 상자인 백엽상, 2000년대 초반 파주 기상대에서 사용했던 자동 기상 관측 장비와 현대의 우량계도 전시되어 있네요. 제4전시관은 기상관측 기술이 발전하고 기상예보 시스템이 확립된 이후 현대의 기상관측 방법에 대해 알려주는 전시관입니다. 현재의 일기예보는 기상위성, 기상레이더 영상 등의 관측 자료와 수치예보 모델, 실시간 관측 정보 등 모든 자료를 종합하고 예보관들의 합동 토론 과정을 거쳐 최종 도출 및 발표됩니다. 기상 관측을 위한 천리안 위성의 발사 영상과 실시간 레이더 영상 및 다양한 기상 자료 및 영상을 볼 수 있어요.
다시 1층으로 내려와 지진게실로 이동합니다. 일본은 1923년 관동 대지진 이후 조선 총독부를 통해 한반도의 지진 관측 체계를 정비합니다. 지진 관측에 사용했던 관측기기의 복제품이 전시되어 있어요. 기상박물관 조성 때 발견된 지진게실의 모습입니다. 기상관측과 날씨정보의 원활한 송수신을 위해 인구가 밀집된 낙원동에서 한양도성 밖 고지대인 이곳 송월동으로 1932년 경성측우소가 이전되었어요. 지진게실 하부 구조를 볼 수 있는 유일한 국내 지진 관측 장소입니다. 기상청은 신대방동으로 이전하였지만 여전히 이곳에 남아있는 서울기상관측소는 우리나라 근현대 기상 역사의 중심지로 옥상 및 현재의 관측 장소에 설치된 기상 관측 장비를 이용하여 기온, 습도, 바람, 강수량, 일사량, 일조량, 증발량, 황사, 지진 등을 관측하고 구름, 가시거리, 기상현상 등은 눈으로 관측하는 곳입니다. 계절별 꽃이 피는 시기, 단풍 시기뿐만 아니라 서울의 첫눈 내리는 날의 기준이 되는 곳이랍니다. 지금까지 백년관측소 국립기상박물관이었습니다.